자, 봅시다. 우리가 이제 수열의 제일 마지막 챕터니까 수원 제일 마지막 챕터의 마지막 단원이야. 알겠어? 이해되지? 어. 수학적 귀납법이라는 파트인데 이 수학적 귀납법은 크게 두 챕터로 갈려. 어. 오늘 그 두 챕터 오늘 첫 번째 거를 할 건데 두 챕터 뭐야? 첫 번째는 수열의 귀납적 정의라고 그래. 이게 이제 우리가 이거 할 거야. 귀납적 정의. 근데 두 번째 챕터가 수학적 귀납법이야. 이걸로 증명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두 번째는 증명용이야, 증명용. 정의도 얘기했지만 이 증명하는 거는 솔직히 말장난 같긴 하거든. 그러니까 이 증명은 그냥 이렇게 이렇게 그냥 그 기술을, 기술을 그냥 외운다 생각해. 음, 니네 이걸 갖고 그대로 다 니네가 나중에 볼 일 별로 없거든. 어, 증명은 솔직히 증명이 읽어보면 말장난 같아, 우리는. 근데 이게 수학적으로 좀 더 깊게 들어가면 이게 되게 뭐라 해야 되나? 좀 솔직히 말하면 알면 되게 이뻐. 어, 막 되게 가끔 미친 사람들이 막 이렇게 미친 수학 미친 사람들 얘기하지. 아름답다고 하지, 그지? 어. 나도 옛날에 막 이거 미친 거 아니야? 뭐 말장난 아닌 건데 <clears throat> 내 실력이 이게 아름답게까지는 안 보이는데 와, 대단하다라는 생각은 들긴 해. 음. 근데 그걸 니네가 그거 막 니네가 바, 막 대단하다 아름답다까지 받아들일 정도로 니네 할 필요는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그냥 풀이하는 방식, 스킬을 그냥 암기한다 생각하면 돼. 알겠지? 어. 꼭 선생님 저 이해가 안 되는데 꼭 이해할 필요 없어. 어. 저 중간에 이게, 이게 들어갑니다. 왜 그게 들어갑니까? 그까지 알 필요 없다고. 그냥 아, 이렇게 푸는구나만 기억하면 돼. 그리고 이 증명법 일할 때 쭉 다 쓰라고 절대 아니야. 알겠지? 이거 증명하세요. 이딴 거 안 된다고. 이거 옛날에나 내는 거지. 서술형도 없잖아. 그지? 그럼 뭐 하는 거야? 빈칸 채우기야. 그렇겠지, 그지? 빈칸 채우기하고 식 있고 뭐 이따 숫자 대입해서 계산하고 이거야. 어, 무슨 말 이해되지, 그지? 어, 그리고 그게 모의고사 수능에도 출제가 된다는 거야. 이해됐어? 어, 얘는 그 스킬만 기억하시면 되고, 솔직히 이제 여기서 요게 좀 많이 어려워진다. 얘가 양이 되게 많아. 그래서 오늘 원래 다 끝낼까 봤는데 갑자기 양이 너무 많아. 음, 그래서 대략 할 수 있는 거 정리해 줄 거고, 외울 게 좀 있습니다. 그걸 보기도 할게요. 그래서 오늘은 수열의 귀납적 정의를 할 거예요. 내가 기본적으로 적어줄 공식이 다섯 개가 있어. 응? 이 다섯 개는 외워. 알겠지, 그지? 이 다섯 개를 외우시고, 그럼 그 외에 나온 것들은 내가 따로 정리해주진 않을 거야. 음. 그거는 어떻게 하냐? 어, 그냥 대입해서 푸는 거야. 요 파트는 솔직히 할게. 수열의 가장, 지금 수열 파트 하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수열의 가장, 어, 맞는, 맞는 파트는 요건 것 같아. 요 수열의 귀납적 정의 같아. 여기가, 어, 원래 수열이라는 것 자체는 숫자들의 규칙적인, 규칙을 갖는 숫자들을 배열하는 게 수열이거든? 어, 그러니까 결국은 숫자를 대입해서 계속 나가다 보면 답을 풀 수 있는 게 수열이야. 근데 철저하게 거기에 맞춰서 문제 푸는 파트가 여기야. 수열의 귀납적 정의. 근데 그 중에서 내가 적어준 다섯 개의 공식은 그냥 그거 보면 일반항 구해서 문제 풀란 얘기야. 오케이? 어. 먼저 첫 번째부터 들어갈게요. 첫 번째, 우리가 맨 처음 배웠던 수열이야. 등비 수열이라는 거야. 아, 미안해. 등차 수열이지.
등차 수열을 나타내는 표현법이 있어. 그 첫 번째 표현법이 공차, 우리 배웠던 거 기억나요? 공차? 그치? 우리 공차는 어떻게 배웠어? 공차는 에이엔 플러스 일 번째 항에서 n번째 항을 뺍니다. 이렇게 배웠잖아, 그지? 그지? 어, 그거야. 그래서 첫 번째는 이런 식이 있대. 에이엔 플러스 일은 에이엔 플러스 d. 그래서 요 d는 뭐 나타내냐면 d는 숫자를 나타내, 숫자. 그러면 얘는 등차 수열이라는 걸 준 거야. 이러면 수열 에이엔은 등차 수열입니다 라는 힌트를 준 거야, 알겠지? 그래서 이 숫자는 뭐냐? 공차라는 거야. 무슨 말이냐라면 예를 들어서 이래. 두 번째 항이 오고 에이이가 오고 에이엔 플러스 일은 에이엔 플러스 삼입니다 이랬어. 오케이? 그럼 나한테 에이이십을 구하세요 이래. 이해되지, 그지? 그럼 여러분들은 너를 보자마자 아, 등차 수열의 영어로 읽는 거야. 오케이? 등차 수열이네요. 두 번째 읽는 게 얘를 보고 공차구나 읽는 거야. 무슨 말 이해돼 안 돼? 됐지, 그지? 야, 공차 알아. 그리고 항은 하나 알아. 그럼 뭐를 구할 수 있냐? 첫째 항 구할 수 있겠지, 그지? 등차 수열이기 때문에 얘는 어떻게 구하냐면 첫째 항 더하기 이니까 공, 어, 더하기 이 빼기 일, 일, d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럼 첫째 항 구할 수 있겠지, 그지? 첫째 항 이가 돼, 그지? 첫째 항 알고 공차 알아. 그럼 일반항 구할 수 있어, 없어? 구할 수 있겠지, 그지? 일반항 구해주고 그 다음 얘로 정리할 수 있을 거 아니야. 에이이십은 등차 수열이니까 에이이십은 첫째 항 더하기 십구 디. 이해되지, 그지? 이미 여러분 등차 수열 좀 열심히 많이 풀었더라면 바로 구해야 되는 거야. 이해됐어, 안 됐어? 됐지? 바로 이런 힌트를 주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에이엔 플러스 일은 에이엔 플러스 숫자 주면 등차 수열 읽고 공차 읽으면 돼. 오케이? 그러면서 이렇게도 주기도 해. 에이엔을 좌변 넘겨. 그러면 에이엔 플러스 일 빼기 에이엔은 숫자 이렇게 주기도 해. 이것도 똑같은 거야, 알겠지? 굳이 식 저기 밑에 안 써줘도 되겠지, 그지? 어, 이렇게 주기도 하고 저렇게 주기도 합니다. 자, 두 번째는 우리가 등차 중항이란 파트에서 배웠던 내용인데 이 에이엔 플러스 일은 에이엔 플러스 에이엔 플러스 이라고 이렇게 식을 주면 등차 수열을 준 거야. 이해되지, 그지? 이게 등차 수열 나타내는 거야. 이러면 등차 수열. 이렇게 주면 등차, 등차 수열. 그래서 이렇게 주는 식들을 등차 수열이라고 읽겠다는 얘기야. 이해되세요? 이해되세요? 어려울 거 없지, 그지? 물론 이 밑에 있는 식은 이렇게 주기도 해. 에이엔 플러스 이 빼기 에이엔 플러스 일은 에이엔 플러스 일 빼기 에이엔 이렇게 주기도 해. 같은 말이야, 알겠지? 어. 이거 넘어가면 이 에이엔 플러스 일이고 얘 넘어가면 저 우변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것까지는 써줄게. 음.
an 플러스 이는 아, an 플러스 이 빼기 an 플러스 일은 an 플러스 일 빼기 an 이렇게 주면 등차 수열입니다. 이해됐어 안 됐어? 됐지 그지? 음. 문제 좀 이따 정리할게요. 두 번째, 아, 이거 애매하다. 공간 쓰기가. 네, 여기다 쓸래. 두 번째, 등비수열. 등비수열 나타내는 표현법은 첫 번째, an 플러스 일은 an 곱하기 숫자. R은 숫자로 나타내. 오케이? 어, 얘는 숫자. 물론 얘는 이렇게 나타내기도 합니다. an분의 an 플러스 일은 아, 이렇게 나타, 나타내기도 해요. 알겠죠? 같은 말이야. 이게 뭐냐면 이런 거야. 첫 장 일이고, 음. an 플러스 일은 뭐 삼 에이엔 일에 이해되지, 그지? 그럼 이 식을 보면 아, 등비수열이구나를 읽는 거야. 이해되지, 그지? 어, an 플러스 일은 삼, 어, 숫자 곱하기 an. 그럼 등비수열이구나. 너가 뭡니까? 등비수열이구나 읽는 거야. 이해되지, 그지? 그러면서 이 앞에 있는 삼 일이 뭐야? 공차라는 거야. 아, 미안해. 공비라는 거야. 오늘 왜 이래? 이해되지, 그지? 첫 장 알지? 공비 알지, 그지? 그럼 일반항 구할 수 있어, 없어? 있겠지, 그지? 어, 어떻게 일반항 뭐 an은 뭐라고 쓰면 돼? 일 곱하기 삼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오케이? 어려운 거 없지, 그지? 그러면 이제 우리한테 이런 거 구하라고 해요. 에이 이십 구하세요, 이렇게. 일반항이니까 얘를 정리하면 삼의 십구 제곱 이렇게 정리할 수 있다는 거야. 어려운 거 없지, 그지? 음, 이렇게 정리해야 됩니다. 근데 등비수열 나타내는 또 다른 표기법은 뭐냐면 등비중항이라는 거 알잖아, 그지? 어, 등비중항은 a n 플러스 일 번 장의 제곱이 n번 장과 n 플러스 이 번 장의 제곱하고 같다는 거야. 이해돼, 안 돼? 그러면서 또 얘도 이렇게 나타내기도 해요. an 플러스 일분의 an 플러스 이랑 an분의 an 플러스 일 같다. 그럼 이것도 역시 등비수열을 나타내는 거야. 이해되니? 그래서 어느 거 하나 주든 자, 각각의 수열을 나타내, 나타낸다는 표기법이니까 암기하고 계셔야 되고 저걸 보자마자 등차 또는 등비수열을 읽는 거예요. 어려운 거 없지, 그지? 네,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고. 자, 세 번째. 세 번째 얘랑 좀 비슷하게 생겼는데 좀 다른 게 an 플러스 일은 an 플러스하고 여기다 에프엔이라고 해서 얘는 식이야.
자, 이런 걸 예전에는 아주 옛날 이것도 수열로 배웠었거든. 아주 옛날, 아주 진짜 아주 아주 옛날에는 내가 고등학교 다닐 때 이런 것도 수열로 배웠어. 이거를 계차 수열이라고 배웠어. 음, 그래서 막 지금 다 빠졌거든. 등차 수열 배우고, 어, 그 뒤에 이제 여러분들 가끔 책에서 문제집에서 조화수열이라고 볼 거예요. 근데 교과서는 없기 때문에 내가 안 하는데 뭐 조화수열 것도 이것도 있었어. 계차수열 이것도 배웠는데 지금 다 빠졌어. 대신 요 어, 수열의 귀납적 정의에서만 다뤄. 음, 여기서만 다루기 때문에 어떻게 푸는지만 정리하면 얘는 다 먼저 식을 적어줄게. 일반항 구하는 거. 일반항 구하는 식만 적어줄게. 에이엔은 첫째 항 더하기 시그마 K는 일에서 엔 마이너스 일까지 하고 요 식을 그대로 갖다 쓰고 대신 n을 k로만 바꾸면 돼. 오케이? 얘 정리하는 거 우리 수열의 그 수열의 합에 배웠어, 그지? 그치? 얘가 그냥 뭐 k 구하는 거면 공식 이용하면 되고 지수꼴이면 등비수열 합 이용하면 돼. 무슨 말 이해돼 안 돼? 됐지? 그럼 제가 왜 저렇게 나오는지 증명을 할게요. 얘가 왜 이렇게 됩니까? 그럼 증명할 게 어렵진 않아. 에이엔 플러스 일은 에이엔 더하기 에프엔이 있어. 나는 이 n번장이 뭔지를 알고 싶은 거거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n에다 일부터 대입해. 일 대입하면 얘는 에이이는 에이일 더하기 에프일이야. 그치? 이를 대입하면 에이삼은 에이이 더하기 에프이야. 그치? 어. 하나만 더 대입해볼게. 삼은 A, 삼 대입하면 에이사는 에이삼 더하기 에프삼이야. 그치? 여기 이해되지? 그치? 잠깐만 세 개 한번 더 해볼까? 더하면 얘랑 얘랑 소거되는 게 보이니? 왜 얘 너무 마이너스니까, 그치? 이렇게 소거돼. 이렇게 소거돼. 그러니까 세 개만 더하면, 세 개만 더해보면 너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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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님 소거돼. 그치? 그럼 남는 게 A 네 번, 에이사는 에이일 더하기 F, 일 더하기 F, 이 더하기 에프삼이 되는 거야. 얘보다 하나 작아, 그지? 어, 이렇게 되는 거야. 규칙 보이나? 그지? 우리 지난번 수열할 때, 소거형 할 때 소거되는 규칙 읽고 남는 규칙 읽어야 된다 했잖아, 그지? 그 개념이 똑같아. 그래서 뭐 사 하나 더 대입해볼까? 사는 에이오는 에이사 더하기 에프사 이렇게 없어지잖아, 그지? 어. 근데 나는 뭘 알고 싶으냐면 n을 알고 싶은 거야. 근데 얘가 n이 되게끔 만들어야 되니까 여기다 엔 마이너스 일을 대입할 거야. 그럼 얘가 엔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니까 에이엔이 돼. 그치? 어. 얘는 엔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니까 에이엔 마이너스 일이 돼. 더하기 에프 엔 마이너스 일이 돼.
이해돼야 안 돼? 됐죠? 이거를 좌변과 우변을 각각에 더하면 했듯이 왼쪽, 오른쪽, 아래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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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없어지는 거지. 그지? 응. 그럼 남는 게 왼쪽은 에이엔. 내가 구하고 싶은 n번째 항을 구할 수 있는 거야. 이해되지? 그지? 오른쪽 어떻게 되면 첫 장 에이엔 하나 그대로 남고, 그지? F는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더하는 거야. 이해돼야 안 돼? 됐지, 그지? 근데 얘를 이렇게 쓰기가 귀찮으니까 저렇게 바꿔 쓴다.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F 얘를 K라고 놓고 정리한 거야. 이해됐어, 안 됐어? 됐죠, 그지? 이렇게 구하는 거야. 그러면 얘는 선생님 저 요런 형태의 문제를 좀 빨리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빨리 풀고 싶어요. 그럼 이렇게 쓰면 돼. 그냥 식에다 집어넣고 일반항 그냥 숫자 대입하면 돼. 선생님 무슨 말 이해되지, 그지? 어. 근데 어, 선생님 저는 그래도 요 수열의 귀납적 정의에 입각해서 정말 저 귀납적으로 귀납법을 풀고 싶어요 라면 이렇게 쓰면 돼. 나열해서 쓰면 돼. 이해돼, 안 돼? 됐지, 그지? 이게 나열해서 써도 되고 저렇게 해도 돼. 그러니까 이거를 괜히 보여준 건 아니야. 솔직히 말할게. 여기 요 모든 챕터들의 문제 솔직히 삼 번도 그렇고 여기 사 번도 그렇고 내가 오 번도 정리해 줄 거거든? 얘네는 모르면 이렇게 다 쓰면 돼. 그리고 이게 실질적으로 저 귀납적으로 푸는 방법이야. 여러분 귀납법이라는 게 내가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면서 그 다음에 뭐가 나올까를 유추하는 게 귀납법이거든? 그러니까 일 대입해서 어떤 숫자 나왔어, 이 대입해서 어떤 숫자 나왔어. 마치 여러분들이 내가 처음 수열 정리할 때 이거랑 똑같은 거야. 일, 삼, 오, 십 하면 그 다음 뭐 나오겠어? 구란다. 유추할 수 있잖아, 그지? 그 다음 뭐 나오겠어?
십이.
그치? 이렇게 십일이라고 유추할 수 있잖아, 그지? 이렇게 유추해 가는 과정을 귀납법이라고 하는 거야. 무슨 말 이해되지? 물론 국어에서 좀 더, 국어 선생님한테 좀 더 정확하게 물어봐야겠어. 어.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게 귀납법인데, 귀납적, 귀납, 귀납적으로 푸는 건데 이게 그 풀이야. 그러니까 모르면 여기는 솔직히 여기 모르면 자 이렇게 풀면 결국 답은 나와. 결국 답은 나오는데 시간은 굉장히 오래 걸릴 수 있지, 그지? 그러니까 시간 단축하기 위해서 이런 거 정리해 주는 것 뿐이야. 무슨 말 이해됐어, 안 됐어? 됐죠? 그래서 이렇게 푸시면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저 형태도 하나 암기해 두시고요. 자, 네 번째. 네 번째 얘랑 유사하게 비슷하게 생겼어. 에이엔 플러스 일은 에이엔하고 곱하기 에프에이엔. 역시 이 에프엔은 식이야. 오케이? 어. 그럼 얘도 역시 결국 일반항 어떻게 구하냐? 일반항 에이엔은 첫째 곱하기 하고 에프 일 곱하기 에프 이 곱하기 에프 삼 곱하기 에프 사 곱하기 점점점에서 어디까지 곱하냐면 얘랑 비슷해. 얘랑 엔 마이너스 일 번째 항까지 곱하면 돼.
이 곱하기는 따로 기호 처리할 수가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놓은 거야. 알겠어? 어. 이것도 증명 똑같아. 증명은. 위에 거 하듯이 음, 에이엔 플러스 일은 에이엔 곱하기 에프엔 이렇게 쓰고, 물론 얘로 나눠도 관계없어. 알겠지? 어, 그래서 n 대신 일을 대입하면 에이이는 에이일 곱하기 에프일, 이 대입하면 에이삼은 에이이 곱하기 에프이, 삼 대입하면 에이사는 F가 아니라 에이삼 곱하기 에프삼. 이해되지? 응, 하나 더 대입할게요. 사 대입하면 F, 어이, 에이오는 에이사 곱하기 에프 사가 되는 거예요. 어, 정신없다. 미안. 이거는 얘는 더하는 게 아니라 곱하는 거야. 여기까지 곱한다 생각해봐. 곱하면 이렇게 이렇게 뭐냐면 약분이 돼. 오케이? 어, A, 에이삼, 에이일, A니까 이게 약분이 돼, 약분. 이해되지, 그지? 곱하면 이렇게 또 약분이 돼. 곱하면 또 이렇게 이렇게 약분이 돼. 이해돼야 안 돼요? 됐죠? 그러니까 결국 남는 게 뭐야? 얘 남고 너 남고 너 다 곱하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얘랑 아까 그거랑 똑같이 내가 엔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에이엔 될 거고, 얘는 A 엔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얘는 F 엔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그지? 그래서 역시 뭐 하면 곱하는 거야. 곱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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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이 되고, 그지? 약분이 되는 거야. 그럼 좌변 남는 건 에이엔만 남고, 우변 남는 건 에이일 하나에다가 얘네 싹을 다 곱하는 거지, 그지? 그게 바로 저 식이 되는 거야. 무슨 말 이해돼야 안 돼요? 됐죠, 그죠? 여기까지 그냥 공식을 암기해서 정리하시면 돼요. 이해됐어? 어. 물론 나중에 이거 갖고 그대로 정리해 줄 거야. 이해됐지, 그지? 어. 그 다음 많이 다, 마지막, 마지막 다섯 번째. 어, 지금 내가 써주는 게 선생님이 학교 다닐 때 했던 이제 똑같아요. 어, 선생님 학교 다닐 때 이런 식을 뭐라 불렀냐면, 이제 오늘 내가 표현 안 했는데 이런 식을 점화식이라고 불렀어요. 점화식. 항 두 개로 표현되는 건 이항 점화식, 항 세 개로 표현되는 건 삼항 점화식, 점화식이라고 배웠었는데, 생각해 저 점화식 최소 아홉 개를 외웠어야 돼. 최소 아홉 개. 어, 그때는 정석이란 거 보면 정석 이 수열 파트 중간 보면 점화식에서 일 번부터 십삼 번까지 했었는데 그중에 아홉 개는 무조건 외웠어요. 어, 근데 그게 다 줄어서 지금 다섯 개, 다섯 개만 해. 근데 나머지 안 나오냐? 아니, 나오기도 해. 근데 단지 그걸 우리가 외워서 풀 만큼 복잡한 건 안 내. 무슨 말 이해되지, 그지? 그리고 이 다섯 번째도 우리가 직접적으로 이걸 정리하는 건 없어. 그러니까 다섯 번째 정리하는 궁극적인 목적은 점화식도 실생활에 이용해 먹는 이 수열의 귀납적 정의 갖고 실생활에 이용해 먹는, 이용하는 파트가 있거든. 즉 뭐냐면 여러분들 책으로는 여기 수학적 귀납, 수학적 귀납법 정의의 활용이라고 해서 삼백육 쪽 보면 여기가 있어. 요 챕터를 풀려면 어, 요 챕터를 풀려면 이걸 알아야지 풀 수 있거든. 요 다섯 번째를. 어, 그래서 정리를 해주는 거야. 자, 뭐냐면 어떤 형태냐면 an 플러스 일은 p 곱하기 an 플러스 q꼴이 있어. 이게 옛날에는, 그러니까 쌤학교 다닐 때는 얘가 수능에 제일 많이 나온 점화식이야. 어, 그래서 이걸 제일 제일 강조했던, 제일 강조했던. 근데 지금은 안 물어봐. 음. 요런 형태의 틀이 있어. 약간 다르지, 그지? 그러니까 각각의 틀은 다 외워야 돼. 따로 알겠지? 어, 오케이? 음. 외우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어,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여기 얘가 이게 식을 다 정리해놔서 좀 이뻐. 뭐 어디를 보시면 되냐면 음, 어디냐, 어디냐. 음, 여러분들 그 이백구십칠, 아, 이백구십칠 쪽 아니다. 삼백 쪽 보면 유형 칠 번이 이렇게 정리가 돼 있어요. 음. 유형 칠 번 이렇게 정리했는데, 자, 일곱 개. 음. 얘를 유도하는 과정을 내가 지금 따로 보여드리진 않을 거야, 알겠지? 그 니네가 그런 유도하는 과정을 우리가 지금 이제 풀 게 아니니까 유도하는 과정을 볼 필요는 없고, 얘를 굳이 정리하면 이거 일반한 에이엔은 잠깐만, 잠깐만. 피큐 그러니까 P의 K 빼기 일, P, 아, 일 빼기, 아니, 잠깐만. K 빼기 K 마이너스 K가 Q가 되고 P 빼기 일, P. 아, 식을 외우지 않아서 미안한데. 자, P 빼기 일분의 Q 쓰시고 곱하기 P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쓰시고 플러스니까 어. 어우, 미안해. 여기 플러스다. 빼기 P 빼기 일분의 Q라는 공식이 돼요. 음. 이렇게 공식이 돼. 어. 책에는, 어, 선생님, 저, 책에는 선생님 약간 공식이 다르던데, 어, 공식은 다른데, 그러니까 책에서는 여기 바뀌면서 얘가 마이너스고, 얘가 바뀌면 얘가 플러스야. 그러니까 그건 큰 차이는 없어. 이 아래 게 바뀌면서 부호가 바뀌어, 알겠지? 어.
대신 얘 일반항 요거야. 알겠지? 그럼 중간 왜 이렇게 나오는지 중간 유도 과정이 있어. 솔직히 이거 아니어도 그 유도 과정은 니네가 이해하고 유도 과정 풀어도 되긴 하거든? 그럼 그건 나중에 풀어주면 정리할게. 물론 일반항 굳이 얘는 봐. 솔직히 얘는 일반항 안 구해도 문제 풀 수 있는 거 돼. 알겠지? 그러니까 얘를 나중에 푸는 걸 두 가지 정도, 세 가지 정도 형태로 정리를 해줄 건데 니네 그걸 다 정리할 필요는 없겠지, 그지? 시간 없으면 그냥 공식 외우고 내리다 집어넣고 풀면 되는 거야. 그리고 어, 어차피 이게 니네 나중에 니네 수능에 이게 정리가 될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시험 보기 전에는 그냥 공식 외우고 내리다 외워서 그냥 숫자 집어넣고 계산해도 돼. 물론 중간에 푸는 과정은 정리해 줄 거야. 무슨 말 이해돼 안 돼? 됐지? 자, 그래서 수열의 귀납적 정의, 즉 점화식, 이거 이런 식들을 다 점화식이라고 하는데 점화식 갖고 우리가 정리할 만한 건 기본적으로 우리가 미리 알고 있어, 알고 정리할 건 이거밖에 없어. 다섯 가지 형태야. 무슨 말 이해돼 안 돼? 됐지? 그럼 먼저 하나씩 다시 정리할게요. 등차 수열을 나타내는 표, 이건 표기법이 알겠지? 얘네가 나오면 아, 등차 수열이구나 해석해야 돼. 등차 수열이구나 해석하시고 그 다음 뭐야? 등차 수열의 일반항, 공차 구하는 거, 등차 중항, 그 다음 식 세우기, 수열의 합, 정리, 공식 떠올라야 돼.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이런 형태들이 나오면 얘는 등비수열을 표기하는 표기법이야. 무슨 말 이해돼 안 돼? 됐지, 그지? 그래서 이것도 보면서 아, 얘는 등비수열 일반항, 공비 구하는 거, 그 다음에 어, 등, 공, 등비 중항, 식 세우기, 등비수열의 합 공식 떠올라야 돼. 알겠지? 그 다음에 어, 태민에는 원리합계가 안 나오니까 너는 그거 생각 안 해도 되지만 너네는 그런 얘기 없으면 원리합계 공식 적어준 거 그것도 떠올려야 되고, 그치? 무슨 말 이해되지, 그치? 정리하셔야 되고, 얘네는 그 전에 안 배웠던 새로운 수열들이야. 오케이? 그럼 이런 수열이 나오면 이렇게 해서 일반항 구하겠다. 이런 수열이 나오면 이렇게 해서 일반항 구하면서 정리하겠다라고 바로 그냥 체크해서 문제 풀면 되는 거야. 무슨 말 이해됐어? 안 됐어? 됐지? 마지막 얘. 어, 에이엔 플러스 일은 P 곱하기 에이엔 플러스 Q. 얘를 갖고 직접 풀라는 문제는 우리한테 거의 주지는 않을 거야. 알겠어? 주더라도 자 봐라. 이 앞에 것들은 이 앞에 것들은 우리한테 심하게는 에이 이십 이렇게 이거 구해서 이렇게 할 수 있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는 일반항 구하는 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에이 이십 구하라 혹은 에이 삼십 구하라 이렇게 할 수 있어. 알겠지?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이 다섯 번째 같은 경우는 혹여, 혹여나 몇 번째 항 구하세요 할 때 이십, 삼십을 구하라고 하면 걔는 진짜 이상한 거야. 왜? 그건 이거를 구해야 구할 수 있거든? 그럼 보통 얘는 이 다섯 번째 갖고 만약에 이십 줬는데 몇 번째 항 구하세요 그러면 그때는 보통 십 이하는 줘. 십을 넘어가면 이건 합, 이상한 거야. 알겠지? 왜냐면 이거는 공식을 외우지 않는 한, 이거 외우라고 안 하거든? 이걸 외우지 않는 한 구할, 구하려면 실제로 숫자를 대입해서 귀납적 정의로 풀어야 되는데 귀납적 정의로 풀어야 되는데 그게 너무너무 힘들다고. 무슨 말 이해돼야 안 돼? 됐죠? 이렇게 정리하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좀 이따 이거에 대한 문제들을 풀이할 거예요. 자, 이 사진 한번 찍고.